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복퍼주는 언니입니다. 모든 분들 무고무탈하시고 늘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을사년 2025년 을사년에 조심해야 되는 띠와 나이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 잘 참고해 보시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예, 첫 번째로 31살 을해생. 예, 을해생 분들은 원래 이 을사년에는 이 뭔가 기운이 안 납니다. 뭔가를 하려고 그래도 머릿속에 맴돌기만 하고, 예, 계획만 되고 생각만 있을 뿐이지 행동으로 잘 실천이 안 되는, 움직여지지 않는 그런 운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럴 때는 억지로 뭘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예, 가만히 계시는 게 오히려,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32살 갑술생. 예, 갑술생 분들은, 예, 이 을사년에는 이 사술 원진이 또 끼죠. 그러니까 뭔가 투자하는 거, 뭐 주식이든 뭐든 아니면 새로운 것을 투자하는 일은, 예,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냥 기존의 거를 잘 지키는 게, 예, 그래도 손재를 막는 그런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35살 신미생. 예, 신미생 분들은 을사년에는 인간관계에서, 사람들하고 관계에서 시비와 갈등, 예, 다툼이 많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무조건 양보하는 마음으로, 예, 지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46살 경신생. 예, 경신생 분들은, 예, 을사년에 내가 노력한 만큼의 결과가 안 나오는 그런 운입니다. 예, 내가 이만큼 했는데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하고 실망하고 낙담하지 마시고, 예, 그냥, 예, 을사년에는 내가 그냥 노력을 하는 씨를 뿌리는 마음으로 그냥 노력만 하고 결과는 다음에 기다리는 그런 마음으로 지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55살 신해생. 예, 신해생 돼지띠 분들은 을사년에, 예, 여기도, 예, 저기, 충살이 끼거든요. 이 뱀과 돼지는, 예, 삼충살이 또 작용이 됩니다. 거기다가, 예, 우리 또 돼지띠 분들은 을사년부터 삼재가 또 시작이 됩니다. 예, 그런 영향으로 건강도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 매사 양보하는 마음으로, 예, 양보하는 마음으로 잘 지내셔야지 무탈하실 걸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56살 경술생.
예, 경술생 개띠분들, 이 개띠분들은 또 을사년에 뱀띠랑은 사슬 원진이 끼입니다. 예, 사슬 원진살이 또 발동을 하니까 질병, 손재, 이별, 예, 그리고 사고수, 예, 건강수, 예, 모든 거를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운입니다. 그 다음에 67살 기해생, 예, 기해생 분들은 이 을사년에는 금전거래, 예, 금전거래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손해보는 금전이고 못 받는 금전이 되겠으니 금전거래 특히 조심하시고요. 건강도 조심하셔야 되고요. 사고수, 예, 다니시면서 몸 다칠 사고수도 들어오니까, 예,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68살 무술생, 예, 무술생 분들은, 예, 이렇게 가만히 계시는 게 본전입니다. 예, 본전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일을 하지 마시고, 예, 뭔가를, 예, 사람들하고 이 다툼수, 충돌수, 예, 그리고 이별수, 예, 조심을 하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 다음에 70살 병신생, 예, 병신생 분들은 이제서 삼재가 끝나고 좀 좋은 운이 올려나 하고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요. 아, 병신생 분들은 그동안에 이제 정리정돈, 예, 막혔던 일을 잘 처리하신 분들은 그나마 괜찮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았던 분들은 밀렸던 일들이, 그동안에 미뤄두었던 일들이 한꺼번에 다 몰려오는 그런 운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나쁜 일이든 뭐든 간에 을사년에는, 예, 미뤄두었던 일들을 하나하나 잘 처리를 하시면은요, 그 다음부터는 좀 좋아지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75살 신묘생, 예, 신묘생 분들도 을사년에는 금전거래, 예, 금전거래 특히, 예, 하시면, 예, 못 받습니다. 못 받고, 예, 못 돌려받는 그런 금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63살 계묘생, 예, 계묘생 분들은 인간구설 12, 인간구설을 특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건강수, 예, 건강에 이상이 오니까 건강검진, 예, 건강 잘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예, 을사년에, 예, 좀 조심하셔야 되고 안 좋은 띠와 나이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은 돼지띠, 토끼띠, 양띠 이분들은 삼재가 시작되는 운이니까요. 일단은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그 중에서 양띠 분들은 삼재에 상문까지 겹쳐서 들어오니까 특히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띠 분들은 사술 원진이 작용을 합니다. 뱀띠해는 예, 원진살이 작용될 때는 예, 일단은 예, 매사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예, 오늘 이렇게 조심해야 되는 띠와 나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거기서 특히 조심해야 되는 분들, 1등으로 조심해야 되는 분들은 56살 경술생입니다. 경술생. 예, 이분들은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만사를 조심하시고 또 조심을 하셔야지 예, 되는 그런 운으로 보입니다. 잘 참고해 보세요. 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도 꾹 눌러주시면 더욱 복 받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복 퍼주는 언니였습니다.